네, 안녕하세요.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. 시월에 그 업무일 중에서는 음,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. 아, 지금 말하면서 <laughs> 알았어요. 네. 아, 오늘 아침에 영상 찍었어야 되는데 이게 왜, 왜 때문에 하루에 첫 시간에 <laughs> 영상 찍기가 이렇게 어려운가. 아침에도 뭔가 하다 보니까 영상 찍을 타이밍을 놓치고 자꾸 뭔가 뭔가 조금씩 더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저녁이 되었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, 아, 오늘도 어쨌거나 오늘의 업무 기록 놓치지 않기 위해서 카메라 켰습니다. 아, 오늘은 열심히 일했습니다. <laughs> 열심히. 네, 하나에게 집중해서 좀 일을 했고요. 아, 오늘은 단순 작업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. 네, 아, 단순 작업 빠져듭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이렇게 단순 작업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오늘은, 어, 오늘 저녁에 이제 엄연 라이브가 있어요. 그래서 그 관련된 거 일을 좀 했고요. 그 이제 강연자님이랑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, 그 다음에 스페이스 클라우드 관련해서 어, 일을 좀 했는데요. 제가 엔잡러잖아요. 제가 그 파티룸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조금 더 그 사적 모임이 이제 완화되고 코로나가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? 사람들 <laughs> 머릿속에서 조금 이렇게 내려갔구나 느끼는 게, 어, 대관 문의가 계속 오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할로윈이잖아요. 오늘부터 아마 할로윈 파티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래서도 음, 대관 문의가 많이 와가지고 관련, 관련해서 이제 예약하시면은 뭔가 안내해드리고 그런 것들 하느라고 좀 바빴고요. 그다음에 엄연 굿즈 이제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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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. 그래서 지-, 이번 주에, 어, 이번 주? 지난주인가요? 이번 주인 것 같아요. 이번 주에 이제 그 굿즈 그 제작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이야기가 들어갔고, 어, 이것도 이제 팀이 필요할 것 같아서 팀 모집 공지를 이제 카페에 올렸습니다. 그리고 엄연 굿즈 프로젝트 시작한다라고 알리는 목적도 같이 함께 두고요. 그걸 했고요. 그다음에 아, 그리고 다음 달에는 이제 쇼핑 라이브가 예정이 돼 있어요. 동촌몰의 행사가 크게 이제 매달 한 번씩 행사를 하는데, 뭐 격월로 한 번은 쇼핑 라이브, 한 번은 그냥 일반 기획전, 온라인 기획전, 그래서 두 가지 형태로 하고 있고요. 음, 다음 달에는 이제 라이브 텀이라 관련해서 이제 진행해 주실 팀 섭외하고 여러 가지로 뭐 일정 조율하고 공간 대관하고 뭐 그런 것들 네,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못한 거 있어요. 못한 거. 그 제 추천서 음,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월요일부터 한다 그래놓고 월요일날 그냥 했으면 하고 샥 잊었으면 될 거를 일주일 내내 이러고 있네요. 음, 오래 걸리지도 않는 것을.
어, 어쨌든 요거 빨리 해서 마무리하고, 그다음에 또 하나는 mailing 하는 거, 저 지금 스터디 진행하는 거, 이것도 스터디 가이드 보내드려야 되는데 이것도 오래 안 걸리는데 한 번에 쭉 해놓고 나면 그냥 잊으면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제가 매주 <laughs> 이러고 있습니다. 아, 점점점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금요일날 그래도 좀 기분 좋게 일 잘 하고 나면, 이렇게 몰입해서 하고 나면 기분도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기분 좋게 이제 금요일 하루 보냈고요. 조금 있다가 아홉 시 반, 지금 일곱 시거든요. 이제 저녁 아홉 시 반부터 엄연 라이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제가 강연자가 아니라 너무 좋아요. <laughs> 저는 확실히 강연자가 되는 것보다 이렇게 좀 관리하고 백업하고 하는 게 훨씬 더 재밌고 신이 나네요. 그래서 오늘 밤 그렇게 불금을 보낼 예정이고요. 또 주말도 빠듯하게, 주말 토요일은 이제 가정, 가정사가 또 바빠서 하고 일요일부터는 놀러 갑니다. 네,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아마 이틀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네, 어, 놀러 가서도 가서 소식 전하겠습니다. 그러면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